직원들 이제 출근 퇴근 시간 관리를 하려고 우리 세콤 이렇게 출근 카드 찍잖아.
음. 음.
거기 설치해 놓은 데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네.
어.
그러면 세무공무원이 간호사한테 얘기를 하지.
어.
거짓으로 얘기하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
어.
이 배우자가 실제 근무했나요? 그럼 뭐라 그러겠어?
안 했다고.
얼굴 본 적도 없어.
어.
<laughs> 그렇게 되는 거야.
네. 아니 그 주변에 배우자 인건비를 회사 경비로 털 수 있다고 하던데 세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지 물어봐 달래. 유튜브에서 봤더니 문제가 없다고 하는 세무사도 있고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세무사도 있고 누구 말이 맞는지 헷갈려서 그런데 세금 문제가 없어?
딱 이렇게 A, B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또 그 회사 매출이 얼마인지 모르지, 직원 몇 명인지도 모르고.
어, 그거는 얘기 안 해줬어.
또 사무실이 위치 어딘지도 모르고.
어, 그것도 정확하게 몰라.
어, 업종은 대략 뭐 도소매업, 제조업, 병원 이런 것도 모르잖아.
어.
근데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영향을 미쳐.
어.
그러면 좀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해볼게.
어.
대략 이제 가족기업, 가족이 경영하는 수준의 매출 이제 십억 구간이라고 보고, 또 십억에서 삼십억 구간, 그리고 삼십억 초과 구간 이렇게 좀 세 가지로 나눠볼게.
음. 음. 음.
매출 한 십억 이하 정도라고 하면 뭐 가까운 데서 이렇게 도소매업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음.
그럴 경우에는 배우자가 당연히 일을 도와줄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많잖아.
음.
전화도 받아야 되고 꼭 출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당연히 도울 수 있는 환경이잖아.
음. 음.
그래도 이제 아마 그 질문 취지가 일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일은 정말 조금 하는데 남들 받을 수 있는 급여 아니면 남들보다 좀 더 많은 급여를 받으면서 비용 처리할 수 있냐, 아마 그런 취지 같아, 물어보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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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물어보면, 얘기를 해주면 세무공무원은 일단 세무조사가 착수가 되면 특수관계자, 특히 배우자, 부모님이 직원으로 등재돼서 월급을 받으면 실제 일을 했냐를 반드시 물어봐.
음. 음.
물어봐.
음.
물어보는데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어이, 뭐 우리 배우자 일했어요. 아유, 우리 아버지 어머니 회사 이거 도와줬는데요.
음. 음.
라고 하면 도와줄 수 있는 수준으로 일을 하면 비용 처리 못 하는 거야.
음.
회사의 기업가치, 매출 창출에 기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음.
자기 생각하면 그래야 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어.
그냥 배우자니까 와서 좀 도와줄 수 있잖아, 이거는.
어.
그리고 반드시 세무공무원한테 말이 아닌 증빙으로 일을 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어야 돼.
어. 아.
근데 머릿속으로만 이 일 도와줬어요. 전화 받았어요. 전화는 받아줄 수 있지.
음. 어.
근데 그걸 세무공무원 입증할 수 있겠어? 전화 받았다라는 걸? 어렵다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매출 십억 이하라 하더라도 실제 일을 안 했다라고 하면 비용 인정받기가 어려운 거야.
음.
다만 세무공무원이 바라보는 시각이 십억 이하는, 이하면 그래도 배우자가 좀 도와줄 수 있는 환경이구나라는 이제 좀 공감대는 있다라는 거지.
아, 음, 음,
근데 십억에서 삼십억 구간이다. 여기는 아마 아, 자체 가족으로만 운영되긴 어렵고 외부 누구를 써야 되잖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게 있어. 이제 십억 구간도 마찬가지지만 삼십억 구간, 삼십억 초과 이렇게 일반적으로 큰 회사들은 직원들 이제 출근 퇴근 시간 관리를 하려고 우리 세콤 이렇게 출근 카드 찍잖아.
음, 음, 음,
거기 설치해 놓은 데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오,
배우자, 아버지, 어머니 출근하면 찍어야 돼.
음,
퇴근할 때 찍어야 돼. 아니, 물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
오, 음,
아니, 우리 부모님 배우자는 그래도 일반 직원이 아니어서 저희들은 특별히 안 했습니다.
음,
그 말을 할 수 있지.
음,
세무공무원은 아, 그러셨어요? 그렇게 하고 <laughs> 비용 인정을 안 해주지.
음, 음,
아, 그러니 이걸 반대로 해석을 해서 악용을 하진, 악용을 해서는 안 되지만 남편이라도 찍어줘야 된다라는 거지.
음.
어?
아, <laughs>
어? 어? 찍어놔야 된다라는 거지.
어,
그리고 우리가 생활에 묻어있는 게 있잖아.
음,
앞에 있는 슈퍼마트 가서 신용카드 긁잖아.
어,
근데 회사에서 근무를 했다라고 하면 정말 이렇게 산업공단이랄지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이 없는 데 말고는 우리가 뭘 사 먹잖아.
응, 응, 어,
그럼 신용카드를 제출하라고 그래, 세무공무원이. 그 있는지 보는 거야.
어, 어,
출퇴근했다라고 하면 대중교통 이용했는지 보는 거고.
어,
그럼 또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남편 차 타고 출근하고 남편 차 타고 퇴근했습니다.
어,
그거는 납세자도 증빙이 안 되는 거지.
어,
세무공무원도 증빙이 안 되는 거지.
어,
주장해도 그거는 증거가 안 돼.
어,
주장은 할 수는 있는데 증거는 안 돼.
어. 아니, 진짜로 그렇게 가서 일해도 안 된다고?
응. 정말 일했다라고 하면 다른 보조적인 증빙들이 발생하지.
어,
아까 얘기했던 신용카드도 긁었을 것이고 회사 내부에 여러 가지 생산된 문서가 있을 것이고 곳곳에 여러 가지 일한 흔적이 묻어 있겠지.
어, 어,
문제는 실제 일을 하지 않은 분들 그런 흔적들이 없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세무공도 그런 느낌이 있는 거지.
음, 아,
자녀가 나이가 여덟 살, 열 살, 열다섯 살이야.
어,
애들 학교 학원 보내야 돼.
어,
근데 배우자가 일하는 아줌마도 없이 애 셋은 그냥 내버려두고 남편하고 똑같이 아홉 시에 출근해서 일곱 시에 퇴근했다고?
음, 음,
그러면 세무공무원을 떠나서 보통 사람을 얘기하면 에이, 일했으면은 뭐 할 수는 있는데 회사까지 출근했겠어요? 이렇게 하지 않겠어?
아,
어, 그래서 배우자 인건비는 실제 일을 했다라고 하면 비용 처리하는 건 문제는 없지만 이제 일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이 단계를 봐야 돼.
어, 응, 음,
삼, 사천만 원 연봉이 적당한데 일억 원 비용을 처리를 한 거지.
음, 음,
만약에 어, 내 배우자는 진짜 고학력자예요. 맞을 수 있어.
음,
근데 석사 박사라고 해서 많이 받진 않아.
어,
아이티 기술인데 도소매업 가면 고학력이라고 일억까지 줄 수 있겠어?
음.
도소매업 생각할 때?
못 주지.
그런 거야.
음,
그 일하는 업종과 분야의 고능력자가 돼야 돼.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아니, 실제 뭐 일 많이 했어요. 그러지만 국세청은 자료가 다 있는 거야. 이 배우자가 실제 그동안 일했다라고 하면 그 회사에서 급여 받았을 때 원천징수, 근로소득 원천징수증이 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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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보험 납부가 됐고, 세무공무원은 이미 알아. 배우자가 과거에 어디 회사에서 근무했는지 다 알아.
음,
근데 과거에 근무한 내역이 하나도 없어.
음,
이제 고기술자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음, 음.
말을 할 수는 있지. 세무공무원이 예, 안 믿는 거지.
안 믿겠네.
그러니까 상황이 다 다르는 거야, 이렇게.
음, 음,
또 예를 들어서 병원이다 생각을 해봐.
어,
의사 배우자가 와가지고 병원에서 뭘 도와줄까? 급여를 받아주면, 받으면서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딱 떠올라가 바로?
음. 인포.
그러지요.
<laughs> 어, 어,
근데 실제 일을 했어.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매일 왔으면, 봐봐, 얘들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차로 출근 퇴근했다라고 하면 세무공무원 믿질 않아.
어, 어, 어,
한두 번은 그렇게 올 수는 있겠지.
어,
실제 근무했다라고 하면 근무했던 여러 가지 흔적들이 나와. 아까 같이 출근 대중교통, 퇴근 자기 차량, 도로비 다 나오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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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간에 기름 넣었으면 기름값 다 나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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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가 없어. 근데 실제 일 안 했다고 쳐봐. 세무공무원이 이제 배우자가 근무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옆에 간호사도 있을 거 아니야.
음, 어,
간호사들한테 이 문답서라는 게 있어.
어,
질문을 하고 대답을 받으면서 그걸 문서에 기록을 하는 거야.
어,
이걸 문답서라고 그래.
어, 어,
그러면 세무공무원이 간호사한테 얘기를 하지.
어,
거짓으로 얘기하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
어,
이 배우자가 실제 근무했나요? 그럼 뭐라 그러겠어?
안 했다고.
얼굴 본 적도 없어.
어, 아, 아니, 그 문답서는 다른 업종에서도 다 써?
<laughs> 그렇게 되는 거야.
직원들한테 다 쓰라고 해?
이제 좀 경력 있는 세무공무원이면 바로 쓰지.
아, 업종과 상관없이?
웃으면서 쓰지. 어, 웃으면서 네, 좀 오세요 라고 하면서 요 배우자 일했다라고 하는데 출근 일주일에 몇 번 했나요?
음, 음, 음,
물어보고 어, 모르겠는데요.
음,
실제 일을 했나요? 모르겠는데요.
음,
얼굴을 아세요? 어떤 분은 아예 얼굴도 몰라.
음,
그러니까 너무 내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지. 세금 일이 유튜브에서 보면 각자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듣는 입장에서는 자기 상황과 다른 내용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거지.
음, 어, 어,
그래서 당연히 자기 마음속으로는 지금 비용 인정이 돼야지 더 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비용 인정된다라는 내용을 듣고 마음의 안심을 갖고, 그래서 누가 안 된다 그러면 괜히 그 사람 실력 없는 사람 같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야.
음, 음, 음.